사백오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오십구 장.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하니요 크신 사랑 인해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이 절 삼 절 합니다. 세상형 세상 깊은 저희에 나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우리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 자라.
다 같이요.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아멘. 아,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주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셨고, 또 예수님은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사역을 본격적으로 구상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베드로하고 또 레위라는 마태를 부르시는 그런 대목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께서 사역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방해부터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으로부터 비난을 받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에 좀 어려움을 겪으셨어요. 우리가 무슨 일을 행할 때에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기보다도 어떤 일을 행할 때에 그 일에 대해서 각종 어려움을 직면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고, 예수님이 진리의 말씀으로 의연하게 대처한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크고 작은 어떤 사소한 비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잘 극복해 나가고 위축되지 아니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이야기를 해주시고 육 장 전체에 있어서는 예수님의 본격적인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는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 마태복음과 조금 비교해 보면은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사십 일 금식한 다음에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이 그에게 나오는 것을 보시고 친히 입을 열어 말씀하실 때에 그 가르침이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에게 말씀을 가르치는데 산이라는 그 표현보다도 평지라는 그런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오 장에서 칠 장까지를 산상수훈, 산상설교라고 얘기하고, 누가복음 육 장은 평지설교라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고, 아, 그 마태복음에 쭉 한데 묶여 있는 그 말씀이 누가 보면은 몇 군데 흩어져서 말씀이 적혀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먼저 예수님께서 이 안식일에 두 사건으로 인하여서 처음에는 바리새인에게, 두 번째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공격을 받으셨습니다. 물론 이 바리새인 가운데 서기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 밀밭 사이로 지나가는 그 과정에 있었을 때에 예수님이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이 그, 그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비어 먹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랬더니 바리새인이 얘기하기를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 성경에는 안식일에 관한 규정은 또 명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칠 일은 안식일이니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고 참 쉼을 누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진정한 쉼과 안식을 꼭 지켜야 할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은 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만이 올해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진정한 우리의 영혼의 안식과 쉼은 오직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으로서 안식과 쉼을 온전히 가지라 이런 교훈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면 안식일을 보다 잘 지킬 수 있을까 이렇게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규정들을 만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에는 사십 가지의 일을 하지 말라, 안식일에는 이러한 일을 하지 말라, 이러한 일을 하지 말라. 이게 경건하게 보내려는 그런 마음에서 만들어진 규정이 점점 율법이 되고 사람의 마음을 조이게 되고 남을 정죄하는 그런 수단으로 바뀌어지면서 안식일의 참 정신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안식일은 정말 거룩하게 지켜야 되겠다. 주일은 거룩하게 지켜야겠다. 주일은 특별하게 이렇게 이렇게 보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러한 그런 모습은 참 좋은데, 아, 그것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는 신앙의 하나의 척도와 표준이 되면 좋은데, 남을 재거나 남을 정죄하거나 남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버리면은 나의 경건의 활동이 도리어 남을 해하게 만드는 그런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저희들이 그 어렸을 때 여러분도 다 이렇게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일이었을 것 같아요. 주일이 되면 우리가 어떻게 지내야 되는가라는 것들을 하면서 뭐 주일에는 뭐 장사도 하지 말고 심지어는 주일에는 음식점에 가지도 말고 뭐 이런 것을 갖다가 우리는 많이 교육을 받았어요. 주일에 어떻게 식당에 가서 밥을 먹냐, 주일은 어디 가서도 안 된다. 저도 어렸을 때 이런 교육을 하도 많이 받아서 아, 주일에는 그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 근데 크다가 보니까는 아, 주일에 밥은 먹고 싶은데 나가고 먹고 싶은데 그래서 몰래 가서 먹고, 그러다가 또, 또 양심에 찔려가지고 하나님 주일에 또 식당에서 밥 먹었습니다 하고 이렇게 지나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사실 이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우리의 행동이 나중에는 이게 외식이 돼버리고 또 남을 재는 그런 게 기준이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이 안식일에 그 잘못되어 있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며 자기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제가 그, 아, 이 캐나다에 살면서 참 재미있는 그 광경을 목격을 했습니다. 아, 그 유대인들이 안식일, 아, 금요일 날 저녁부터 아, 토요일 날 저녁까지를 안식일로 지키는데, 아, 엘리베이터를 이렇게 같이 이렇게 탔습니다. 분명히 한 분은 복장을 보니까 유대인인 거예요. 근데 엘리베이터 버튼도 안 누르더라고. 우리 보고 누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칠 층 가니까 눌러달라고. 그래서 왜 안 누르냐 했더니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서 엘리베이터 버튼까지도 안 누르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경건한 그런 모습인가라는 생각을 갖는데, 하여간 뭐 하나님을 잘 섬기려는 모습에서 그런 제도를 만든 건 좋지만은, 아, 우리를 갖다 바라볼 때는 이상한 눈으로 바라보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은 아, 진정한 경건의 모습도 아니고 하나님이 제정하신 안식일의 규정의 내용도 아니다, 이런 걸 봅니다. 그래서 아, 다윗이 한 일을 갖다가 예수님이 예를 들으신 거예요. 아, 그 제사장 외에는 먹지 않아야 될 아, 진설병의 떡, 거룩한 떡을 아, 아비, 그 엘리메, 아비멜렉인가요? 저 제사장한테 달라가지고 그것을 받아 먹지 않았느냐. 아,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기를 아, 안식일보다 더 크신 이가 바로 여기 있다. 자기가 안식일의 주인이 된다. 주인이란 말은 우리가 여러 가지 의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주인은 그 모든 것에서 자유할 수가 있고요. 모든 것에서 명령할 수도 있고 새롭게 이 모든 것을 줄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인이란 말은 예수님 안에 진정한 참 안식이 되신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 참 쉼과 안식을 누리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우리 모든 인생이 되는 줄로 또 믿습니다. 두 번째의 사건은 안식일에 또 다른 안식일에 그 회당에서 있었던 일인데, 마침 그 회당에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치실 때에 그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 손이 굉장히 아, 이렇게, 그 비틀어지고 좀 힘들어하는 쭈글쭈글한 그런 모습이 병세가 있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으러 가여서 안식일에 병을 고치려는가 하면서 주목해 보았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는 의도를 가지고서 예수님을 주목하고 또 예수님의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쭉 보고, 아, 근데 특별히 아, 병 고치는 일까지 예수님은 아, 그 저 사람이 아픈 것을 보고서 그냥 가진 않을 거다. 예수님 반드시 뭔가 하는데 오늘이 안식일이니까는 과연 할까 말까 하면서 어, 예수님을 그쪽으로 쭉 몰아가는 에, 그러한 뭔가 좀 이렇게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서 이렇게 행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 그의 생각을 아셨다. 아, 그러면서 아, 그 아파하는 사람을 가운데 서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아무 대답도 못하니까는 예수님께서 그 병자를 고치시면서 깨끗하게 낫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 안식일에 아, 정말 생명을 구하는 것, 아, 병을 잘 고치는 것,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당연히 건지지 않겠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다른 데서 또 말씀하기를 안식일이라 하여서 소가 웅덩이에 빠졌다 한다면 건지지 않을 자가 누가 있겠느냐. 어, 이 소가 웅덩이에 빠져가지고 막 다 죽어가는데 오늘은 안식일이야 하면서 어, 내놓으라 이렇게 모른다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얼른 급하게 그 짐승을 끄집어내지 않겠느냐. 근데 이 그 어, 짐승보다 더 소중한 게 사람이고 이 사람이 고통받아서 이렇게 하는데 그걸 고치는 거 가지고 그렇게 노여워하느냐 하면서 저들의 위선을 책망한 적이 있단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을 우리가 아, 감사함으로 지키는 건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지나치게 나의 경건의 척도를 통하여서 해야 할 것을 하지 못한다면은 그것도 안식일의 참정신이 아니다, 이런 것을 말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 마지막 이제 십구 절까지의 내용은 예수님이 본격적인 사역을 앞에 두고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는 대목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열두 명이 이렇게 형성이 되면은 예수님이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그들을 가르치시고 또 예수님은 그 다음부터는 그들을 데리고 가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선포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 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부름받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십이 절에 보니까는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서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열두 사람을 뽑을 때에 아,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져야 되고, 그런데 그 중에서 뽑힌 사람이 아, 바로 자기를 팔 사람이고, 예수님은 이 모든 사실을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열두 제자를 선택할 때에 아, 주님은 아, 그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 것을 뭐 그때 아셨는지 나중에 아셨는지 우리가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전지하신 분이니까는 다 알고 계시지 않았는가. 그러면 열두를 뽑을 때 예수님 어떤 마음을 가지고 뽑으셨는가? 그러니까 예수님은 밤이 새도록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다. 하나님의 나라, 주의 일꾼은 뽑는 데 있어서 매우 신중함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냥 좋다고 하여서 때가 됐다고 하여서 막 뽑다 보면은 그런 것이 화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님께서도 신중하게 기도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함께 일할 사람을 예수님이 밤이 새도록 기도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어떤 일을 행할 때마다 또 신중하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 일을 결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예수님이 이런 일에 대해서 모범을 보이셨다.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두를 다 확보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는 여기 십칠 절에 보니까는 평지에 서시니 이렇게 돼 있어요. 평지에 서시니까는 많은 무리, 제자의 많은 무리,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유대에서 예루살렘에서 두로와 시돈 해안에서부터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에게 모여들었고, 예수님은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를 다 고치셨던 것은 바로 그에게는 모든 능력이 예수님께서 나옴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있어서 그분에게 나가는 자에게 다 고침을 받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셔서 전날에 행하시던 능력이 오늘 우리가 찾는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그 능력 가운데 우리를 또 치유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 가운데 행하셨던 우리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들을 양육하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을 이끌어 가시면서 이 시대의 제자가 되어서 정말 주님과 함께 능력받고 주님과 함께 거하면서 약함도 치유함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꿈꿔 나가는 이 시대에 주님의 제자로 다 부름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열두 제자는 그 당시 일로만 끝났지만은 오늘 이 시대의 사명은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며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신실하신 주님, 이른 새벽에 우리로 하여금 주 앞에 나와 주님을 찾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참 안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내 영혼의 쉼을 얻으며 내 영혼이 다시 회복을 얻으며 주님 안에서 새로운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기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모든 능력이 예수님께로부터 나와서 각종 모든 질병 걸린 사람들이 고침을 받은 것처럼 오늘도 권세와 능력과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그리스도 안에서 그 능력을 받아 약한 자들이 치유함을 받게 하시옵고, 또 주님과 함께 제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이 시대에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경건하게 살되 그 경건이 남을 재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하게 살려는 우리의 몸부림이 위선과 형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자신만 더욱더 경건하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영적 성숙을 낳게 하여 주시옵시사. 바리새인과 같은 화와 범죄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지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임원들을 세우실 때에 성령께서 꼭 능력으로 하나님의 기도하면서 잘 준비된 사람들이 더 많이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 시간에도 연약한 심령들을 치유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저들의 하나님의 주의 손에 의탁할 때에 하나님의 치유의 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어, 암으로 고통받는 이들, 각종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는 이들, 또 문제 속에 있는 이들이 다 예수 안에서 해방과 하나님의 권세 속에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계속해서 공사되는 교회 리모델링이 더 순조롭게 잘 진행되게 하사 아름답게 잘 마무리되어 가도록 은총을 주시옵시고, 지난해에 있는 우리의 땅도 잘 하나님의 성별되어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은혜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